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해태에서 나온 고향의 맛 고향만두, 뭐 가장 대표적인 국민만두 중에 하나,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인데, 마트 가시면 뭐 삼 봉지 해서 뭐 저렴하게 판매를 하죠. 한 칠, 팔천 원 정도가 판매되겠는데 모르겠어요.
삼촌 막장지도 어디 갔어요?
자, 여기 보시면 당뇨 삼 그램 조카님 와계서 만두를 해달라고 그래서 끼내서 먹고 있습니다. 이 생각보다 좀 나트륨은 좀 높은 편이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삼백구십 그램에 팔백육십 칼로리, 어, 찐만두, 군만두, 만두국, 어, 전자레인지 드시면 되는데 전자레인지 좀 마르죠. 마르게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찐만두가 제일 맛있고 군만두도 좋고
삼촌 이거 준다고 했는데 언제 줄 거예요?
나중에요. 자, 하여튼, 어, 보시면 좀 먹던 건데 이렇게 들어있는 뭐 만두죠. 뭐 군만두에 먹기도 좋긴 한데 오늘은 물만두를 한번 먹어서 조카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삶아갖고 왔는데요. 그냥 물만두를 했습니다. 튀김만두도 좋긴 한데 좀 시간도 걸리고 사무실에서 귀찮아서 뜨거운데 우리 조카는 지금 못, 못 들겠네요. 너무 뜨거워서. 음. 아, 애들애들한 게 맛있죠. 네. 물론 이제 그 좀 평범한 만두고 뭐 만두피가 독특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저번에 보여드린 그 롤만두 같은 경우에는 면, 저, 만두피가 상당히 쫄깃하고 괜찮기도 한데 요거는 좀 뭐 그냥 만두 속도 그냥 뭐 보통 평범한 정도? 예, 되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요거는 뭐라 그럴까, 물만두 그런 거보다는 좀 튀김만두 아니면 라면 같은 데 넣어서 드시기 딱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음. 음, 좀 맛있긴 한데 참고해서 드셔보시고요. 나중에 또 튀김만두도 한번 맛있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연서 만두 하나 줄까?
응.
어?
응.
<clears throat> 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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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 <laughs> 뜨거워? 도전! <laughs> 뜨거워! <laughs> 뜨거워서 지금 먹다가 실패를 했네요. Yes! 도전!
음, 음, 음. 아.
물, 물, 물! <laughs> 결국은 뱉냐? 아이, 더러운 놈. 네, 인사하시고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그래서 물 줄게요. 물 먹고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